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 상은 씨가 오늘 오전에는 받고 가시긴 하셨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상은이가 같이 오는 좀 더.
응. 오전에 먼저 받고 가시긴 하셨어요. 음, 모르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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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같이 오는 줄 알았었어요.
<laughs> 아, 근데 문규 씨 되게 주름이 많으시다고 그래가지고.
예. 네, 요즘 피부는 조금 괜찮다는 얘기 솔직히 말해서 예, 들었거든요.
정말?
<laughs> 아닌가요?
어, 네.
근데 이 주름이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어, 주름이 한번 이렇게 찡그려 볼까요?
네네네. 얼굴요? 네.
음. 어, 군뱅이 같아. <laughs> 어머, 얼굴 왜, 왜 이렇게 주름이 많아?
저크, 예, 아, 예.
어, 그쵸.
아, 센스가 엄청 좋다고 들, 들었습니다.
<laughs> 구나.
아, 네네.
요런 부분들도 약간 필러나 그러니까 레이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패키지로 넣어가지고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네네네. 음, 음. 음.
이마를 좀 많이 쓴다 그래가지고
인상을 조금 쓰는 편 여기가 좀 들어가거든요.
어, 더 들어가요.
네.
조금만 더 해봐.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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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에휴, 너무 많다.
<laughs>
놀랬어요? 어?
아니, 아, 많아서.
이마가 너무 많아서 주름이 어, 이마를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된다는 거지.
아, 예, 예.
그래서 레이저가 필요한 거예요. 엠지엠케이 받으면은 그거 너무 괜찮아.
좋은, 좋은 거는 맞는 거잖아요, 그 피부.
음, 그쵸, 그쵸. 이쪽으로 한번 누워보실까요?
아, 예. 음, 신발은 벗고, 아, 네네.
그냥 누우셔도 돼요. 잘 어울리시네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상은 씨도 받고 가셨던 패키지긴 하거든요.
네네.
음, 엠지엠케이라고 해가지고. 음, 이게, 어, 어, 그쵸.
어, 아무튼, 그 엠지, 뭐 좋은 거잖아요.
이게 이제 작은 바늘 같은 게 한 이천 개 정도?
네. 그쵸.
아, 그 정도는 들어가지 효과가 크죠. 아,
제가 겁이 좀 많아가지고, 피부가 조금 얇다고 해야 하니까 조금 이게 아플까 봐. 걱정.
음, 네, 그런 걱정 되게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통증이 심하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음. 네, 괜찮아요. 원래 하기 전에도 기억 소리 놓고 해요.
기억?
다른 시술. 이거 말고. 음. 저거는 정말 다른, 다른 시술에 플러스가 된 거.
어,
어, 어.
감- 아프진 않겠죠, 많이?
어, 전혀요.
그러니까, 예, 뭐, 마취 같은.
전혀 아프지 않아요. 음. 전혀 문제 없어. 그리고 피부가 약하니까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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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뭐 화장실 한 번만 빨리 갔다 와서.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Two thousand years later.
오.
강도를 살짝만 올려서 조금 해볼게요.
네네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뭐야. 그 잠깐 붕대만 그거 했던 거라. 그리고 이
하지 마!
문규 몰카 엠지엠케이.
아, 나 진짜 너무 웃겼어, 속으로.
실장씨.
자, 우리 아, 아니 문규 씨.
어이. 아니, 오늘 뭐라도 해.
아, 아니 아니야.
빨리, 야, 나 뭐라도 해. 나, 너 페디큐어라도 발라고.
아니 끝나서 가야 돼 우리. 아니야 아니.
해, 아무거나 다 해.